아유, 딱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먼 장님이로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위로 올라가 버렸지. 그지 같아. 아, 제발.
어디 도망쳐봐라. 그림자
적군이 한 명입니다. 내가 찾아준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? 와와와와와와, 둘 다 레전드. 둘 다 레전드.
궁극기 준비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저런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수비 시작 지점에 적 발견.
이거 가는 거 있어요?
아니다.
오씨, 진짜 있는 베이스 베이스.
Legends never die. Legends never die. US USB 보고 있고. 어, Waiting.
안 벌릴게.
어? 아울러 아울러 아울러.
월클로 봐버렸어.
적 사살.
도는 거.
A 지점에 그를 설치했어. 빵야 빵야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캄보디아에 갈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괜찮아도 된다.
감옥 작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 이거?
저리 비켜. 이제 못 뛸걸?
뭐 올리고 랭게 마십시오.
이제 보는 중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 태현씨 하나 더 있다. 나이스.
나이스.
이제 못 뛸걸? 잘자. 폭탄 받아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좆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디디디?
아,
깜짝. 내가 먹고 해도 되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빨리 안 맞잖아.
어디에 있지?
와 와 와 와 와 와 와. 하나, 둘, 셋.
아, 쓴다는 거 아니었어요? 근데 왜 네 명이 남았어?
쓴다. 어야 램프 램프.
누군 한 명이랑 누군 한 명이요.
적군이 한 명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.
스파이크 설치.
나이스. 그 오른쪽에 한 명.
헤드 떴잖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조 아니조. 청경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 씨보라.
나 인스타 조준선 있음.
인스타요?
오.
재미있었어?
오 인스타 조준선.
이 머리 위로 뻔치.
그렇다.
내 마음에 착지.
오. 어?
그래서 계속 오는 한 번, 두 번이 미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 다 CT.
<laughs> 너무 좋아.
나이스 스파크. 오래 못하나. 야 그 빨리 사이트 질러 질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야, 와 스파크.
안 보여.
고리.
장치 준비 완료.
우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처치.
야미 개맛있다.